중심성 망막염의 표준 치료가 될 수 있는 연구를 할 수 있겠네요. 환자 입장에서는 사실 막막한 망막 질병입니다. 망막은 카메라의 스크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은 시력의 중심부이기도 하죠. 그래서 황반에 질환이 발생하면 심각한 시력 저하가 발생하는데요. 4대 망막 질환 중 하나인 중심성 망막염 같은 경우도 바로 그 황반에 물이 차는 질환입니다. 저절로 낫기도 하지만 50% 이상 환자에서 만성화되는데 현재까지도 표준치료법이 없어서 환자 입장에서는 사실 막막한 망막 질병입니다. 다양한 치료법이 활용되고 있지만 안구에 직접 항체 주사를 반복해서 맞아야 하는 등 많은 환자들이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중심성 망막염 환자들이 치료를 위해 고려할 수 있도록 제가 연구 개발해온 치료법이 바로 저에너지 망막광응고 치료법, 즉 SRT 레이저 치료법이라는 것인데요. 고속절도인 SRT랑 다른 거예요. 일반적으로 황반부의 질환 부위에 레이저를 할 때는 연속 레이저를 0.1초가량 사용해 망막신경 조직을 태워 치료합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황반부는 시세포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잘못 태우면 암점이 생기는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레이저를 100만 분의 1초로 쪼개서 황반 지역에도 시술이 가능하도록 저에너지 레이저를 치료하는 SRT 치료를 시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절하게 조절된 레이저가 황반부의 망막신경층을 손상을 주지 않고도 치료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게 특별한 점이죠. 사실 저는 2008년부터 다양한 기초 및 임상 연구를 통해 저에너지 레이저 치료에 대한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꽤 오래됐죠? 그동안의 임상 연구 논문을 통해 SRT 치료가 중심성 망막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를 확인했고요. 치료를 위해 레이저 의료기기를 출시하고 이미 중심성 망막염 치료 목적의 식약처 승인도 받은 상태입니다. 쉽지 않아 보이는 분야에 도전하고 싶었어요. 제가 안과를 좋아하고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학생 실습 때 백내장 환자의 시력이 수술 후에 드라마틱하게 호전되는 결과를 본 거예요. 우리가 왜 광명 찾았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환자분들이 정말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안과라는 분야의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막상 와보니까 망막 수술은 두세 시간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시술이나 수술을 해야 하고 잠깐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즉시 환자의 시력 회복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긴 시간 긴장을 유지해야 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수술 시간도 길고 시력 회복도 더디다 보니까 제가 세부 전공으로 망막을 선택할 때도 고민이 없진 않았어요.
동료들로부터 망막질환은 치료는 어렵지, 노력은 많이 들어가지, 소위 말하는 3D 분야인데 왜 그런 걸 하세요? 라는 질문을 받은 적도 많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에는 내가 쉽게 얻을 수 있는 건 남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내 능력을 조금 초과하는 쉽지 않아 보이는 분야에 도전하고 싶었어요. 희귀 난치 질환인 습성 황반변성에 걸리면 실명된다 라는 것이 정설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거의 20년 전이죠. 하지만 지금은 신약이 개발되고 수술기구도 많이 발전해서 난치병이었던 것이 치료 가능한 병이 되고 안과에서 난치성 질환을 치료하는 망막 분야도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중심성 망막염도 치료가 매우 어려운 질환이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는 망막 분야에 도전한 이후로 치료법 개발이라는 또 다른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셈이죠. 마치 물이 100도가 돼야 끓기 시작하는 것처럼요. 시간이 있을 때는 다양한 분야의 독서를 즐겨하는 편입니다. 최근에는 명왕성 탐사선 프로젝트 관련한 책을 읽었는데, 명왕성 탐사를 결심한 과학자들이 프로젝트 준비에 20년, 비행에만 10년, 결국 30년 만에 명왕성을 근접 촬영하는 데 성공한다는 내용이에요. 신약 개발도 보통 20년 이상의 연구와 임상시험 끝에 임상에서 쓰이거든요. 의학에 비교해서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15년 이상 레이저 연구를 꾸준히 해오면서 SRT 관련 논문만도 15편 이상 발표했는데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치료 적응증 확대를 위해 노력하려고 합니다. 2022년 망막 치료용 레이저 출시를 위해 교원 창업을 했을 때 회사명을 스레숄드라 지었거든요. Threshold는 영어로 특정 반응이 갑자기 일어나는 문턱이라는 뜻입니다. 마치 물이 100도가 돼야 끓기 시작하는 것처럼요. SRT 치료의 어려운 점이자 핵심 기술이 바로 장비가 아닌 이 문턱을 찾는 방법에 있는 이유도 환자마다 망막 색소 상피가 레이저에 의해 미세하게 끓기 시작하는 문턱이 모두 다르기 때문인데요. 꾸준한 연구와 노하우를 통해 SRT 치료가 중심성 망막염 환자에 대한 치료의 1차 선택 치료로 자리 잡고 언젠가 제 전문 분야에서만큼은 실명을 정복하고 싶습니다.